많이 올라오면 좀 힘들 것 같지만 충분히 상승 추이가 나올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. 자, 이 종목도 보시게 되면은 이 월봉상 추이를 한번 봐보세요. 예전에 주가의 추이가 별로 크게 없는 이 자리에서 이것도 화살표 또 툭툭 들어가죠. 자, 그런 다음에 1파동이 굉장히 강하게 진행됐습니다. 1,000원, 2,000원대 있던 종목이 2만 원 가까이까지 상승해줬어요. 거의 1000%의 상승세가 진행이 됐습니다. 그죠? 자, 그런 다음에 종목이 영원히 올라가느냐? 아닙니다. 떨어지죠. 자, 떨어지게 되니까 여기서 또 한번 물량 교체 작업 진행되고 나서 한번 또 올라갔죠. 그래서 얘도 보게 되면은 여기가 난다킴, 그리고 여기가 떴다박 설명해드린 것처럼 여기서 한번 상승 시세 진행해줬고 이 파동까지 진행을 한 단계 해준 모양새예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뒤에서 잘 안 움직이는 겁니다. 다른 제약주에 비해서. 왜냐하면은 과거에 이미 크게 크게 한 번씩 쏴줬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좀 힘이 떨어지는 거거든요. 우리 그 잔잔한 그 호숫가에 돌을 딱 던지게 되면은 이렇게 물결 파동이 일어나잖아요. 그죠? 근데 파동이 돌이 딱 닿자마자 세게 빵 나왔다가 어떻게 되죠? 점점 물결 파동이 작아지죠. 이런 것처럼 마찬가지로 주가의 추이도 여기서 충격을 받았습니다. 충격을 받아서 위로 꽉 쏴줬어요. 그럼 한번 세게 가지고 그다음에 두 번째, 세 번째 여기서는 점점 점점 약해지겠죠. 그래서 지금 구간대가 그렇게 엄청나게 좋은 구간대는 아니지만 그래도 한 번 정도 더 재상승을 한번 볼 수 있을 만한 자리입니다. 그래서 제가 제시해드리고 싶은 가격대는 대략 한 10,000원 근처까지는 목표가를 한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손절 가격선은 7,000원 이탈하지 않으면 보유를 해나가시는 게 좋겠습니다. 정리할게요. 7,000원 이탈하지 않으면 홀딩, 그리고 10,000원까지 제 넥타이 색깔처럼 빨간색 장대 양봉을 기대해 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.